예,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09년 12월 2010년형이죠. K5 LPG 모델입니다. LPG 모델에서 보기 힘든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면 특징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백진주색 다들 좋아하시죠? 가장 인기 있는 색이죠. K5에 가장 어울리는 색. 그리고 타이어의 상태도 뭐 거의 90% 이상 남아있는 것 같고요. 예, 윗면이 파노라마 썬루프로 검은색 처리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스포티하고 멋스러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외판에 작은 사고들은 있었고요. 안전 관련된 큰 사고는 없는 차량입니다. 예, 이 부분은 지금 주문을 넣어놨습니다. 주문을 넣어놨으니까 부속이 오는 대로 교체를 하면 그만인 상태고요. 주행거리는 49,000km입니다. 아직 5만 km가 안 된 차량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약간 문짝이, 조수석 문짝의 도색이 약간 색상 차이가 있는 부분이 느껴지는 게 좀 아쉽습니다. 뭐 완벽할 수는 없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금액적으로는 상당히 메리트를 줄 수 있게 저도 책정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LPG 모델은 이제 연비로 승부를 하죠. 물론 일반인들이 타실 수는 없겠고요. 예. 한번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PG 모델들이 이제 겨울에 시동성이 약간 아쉬울 때가 있죠. 예. 나름대로 이제 LPG 장애인 모델이지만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이렇게 저는 다른 차에 비해서 왜 이 차는 이렇게 고급스러울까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우드나 크롬이나 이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썼고요. 가죽 해짐이나 이런 건 전혀 뭐 느껴지진 않습니다. 아직.
아쉬운 건 이제 그 룸미러는 일반 룸미러가 되겠고요. 예, 파노라마 선루프가 시원하게 장착돼서 이 부분이 아주 큰 메리트로 느껴집니다. 백진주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된 큰 사고 없는 LPG 차량. 예, 상당히 메리트 있죠. 그리고 시동을 걸고 운행을 해봐도 예, 전혀 문제가 없고, 지금은 리모컨 키 하나, 보조키 하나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예, 핸들 리모컨에서는 지금 보시면 예, 오디오 쪽, 이것도 오디오죠. 트립, 그 다음에 전화 이제 블루투스 연동을 통해서 전화를 세팅해서 사용하게 되겠죠. 예. 한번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앞좌석을 아주 크게 내놓은 상태에서도 뭐 국내 그 중형차들이 상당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뒷좌석도 아주 예, 편하게 앉을 수 있겠고요. 예, 다른 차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 개방감. 예. 근데 천장 쪽을 사실 이제 세차를 한번 하면 더 깔끔한 느낌이 날 텐데 뭐 다 비용이 소모되는 거고, 예, 지금 최저가로 내놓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예, 손님과 좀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확인해 보죠. 진동이나 소음 거의 못 느끼겠습니다. 뭐 지금 49,000 뛴 차량에서 특별한 문제점을 찾기는 어렵겠고요. 자, 오늘은 K5 LPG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된 백진주색 차량이었습니다.